자, 안녕하십니까, K맨입니다. 맨날 한국 남자라고 하다가 최근에 뭐 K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또 저는 몰랐는데 이 한국 남자라는 이 타이틀 자체가 뭐 좀 이렇게 안 좋은 의미로도 이렇게 쓰이더라고요. 뭐 하여튼 그런 다 떠나서 세계의 흐름에 발맞춰 저도 K맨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얼마나 갈지 몰라요. 자, 그런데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 제가 최근에 브롱코를 구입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이 브롱코를 뭐 다른 브롱코를 비교한 영상이라든가 뭐 브롱코의 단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브롱코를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이렇게 보여드린 영상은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정식으로 제가 산 이 브롱코가 어떤 기능을 갖고 있고 어떻게 생긴 놈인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이 포드 브롱코는 2021년식에 2.3L 엔진을 갖고 있고 10단 오토미션 아닌 6단 수동 미션에 크롤 기능이 포함된 7단 수동 미션을 가진 차고요. 마력은 실제 270마력, 그런데 270마력은 보통 휘발유를 넣었을 때 270마력이고요. 고급 휘발유를 넣게 되면 최대 300마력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아직 고급 휘발유를 넣진 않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고급 휘발유를 넣었을 때 이 차의 어떤 반응이라든가 응답성 이런 것들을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2.3L 엔진을 갖고 있는데 브롱코는 2.7 나오잖아요. 근데 이 2.3L 엔진은 포드에서 1970년대부터 한 90년대까지 20년 넘게 사용하던 그런 히스토리가 많은 그런 엔진이에요. 이 2.3 엔진이 머스탱의 2.3 이코부스트 엔진이 들어가는 것처럼 그 같은 엔진 사용하게 되는데, 이 브롱코에 들어간 엔진은 적어도 그 크랭크샤프트하고 connecting rod 같은 경우 그 열과 어떤 여러 가지 그 저항, 압력에 강한 재질로 만들어져서 상당히 튼튼한 엔진을 갖고 있고요. 견인 아니면 오프로딩 갔을 때 어쩔 수 없이 계속 엔진에 무리가 가는 RPM을 사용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때도 이 엔진은 큰 걱정 없이 버텨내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2.7 엔진보다 2.3 엔진이 내구성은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저는 기대가 돼요. 아무튼 뭐 그거는 이제 여담이고, 자, 그래서 이 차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릴 이렇게 생겼고요. 이 그릴은 배들랜드 그리고 와일드 트랙의 그릴하고 똑같죠. 그리고 제가 항상 싫어하는 번호판 위치 저기고, 범퍼를 보면 범퍼는 이게 modular 범퍼라고 해서 이 범퍼를 요 볼트를 풀게 되면 이거를 다 양옆을 뛸 수가 있어요. 분리를 할 수도 있고, 이것도 당연히 볼트를 띄면, 저는 이거를 라이트 바라고도 하는데 뭐 하여튼 네. 이 바도 이 볼트를 풀면 분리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견인거리를 직접 여기다 걸 수 있는 이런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범퍼는 배들랜드 와일드 트랙의 기본이고, 그래서 이 modular 범퍼가 들어와 있고 라디에이터 그릴 들어와 있고 LED 헤드라이트 구성되어 있고 LED 깜빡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배들랜드 스티커 들어와 있고, 네, 방향지시등 사이드미러에 들어와 있는데 360도 카메라가 있는 차에 이 사이드미러 방향지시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타이어는 285 70에 17인치 이거를 일반 전체 지름 인치로 환산했을 때 약 33인치가 되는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rock slide가 보통 사이드 스텝이 많이 적용되는 자리에 락 슬라이드 들어가 있죠. 전반적으로 이런 부분이 랭글러 루비콘하고 상당히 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soft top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보면 이거 나중에 제가 soft top 벗기고 문짝 벗기는 영상은 따로 찍을게요. 뭐 특별히 오늘 간단히 보여드리면 이게 다 찍찍이로 되어 있고, 찍찍이 띄고 여기 후크 된 곳이 두 곳이에요. 그 두 개의 클립을 뺀 다음에 옆으로 슬라이딩 하면 이 옆에 패널하고 뒤에 패널이 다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지붕을 다 끝까지 이렇게 열 수가 있고, 그 지붕을 또 볼트 3개만 풀으면 아예 분리를 해낼 수도 있어요. 그건 제가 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문짝도 뗄 수 있고, 그리고 테일 라이트도 다 LED 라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트렁크 한번 볼까요? 네. 트렁크는 이 정도 사이즈예요. 근데 지금 요거 상당히 거추장스럽잖아요. 열 때 이게 걸려요. 물건 빼고 넣을 때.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이 뒷부분을 들어 올릴 수가 있고 열 수가 있어서 어떤 사이즈의 물건이든지 트렁크에 싣고 빼는 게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상당히 무거워요. 편하지만 않아요. 힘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를 받치고 있는 것도 많이 무겁다. 네, 그렇습니다. 그 트렁크의 사이즈는 뭐 이 정도 되는데, 이게 쿨러인데 이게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이게 45캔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아무튼 깊이가 이 정도 되고 이 정도 아이스박스 두 개하고 일반 박스 정도 들어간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특별히 뭐 더 많이 큰 건 아니고 랭글러의 트렁크하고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질문해 주셨어요. 골프백 들어가냐고. 골프백이 가로 세로 직선으로는 안 되고요. 이게 대각선으로 들어갑니다. 대각선으로. 뭐 여기에 테이블 액세서리라든가 이런 것들 다 추가할 수가 있어요. 트렁크에도 뭐 서랍이라든가 이런 것도 포드 액세서리로 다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다른 회사에서 애프터마켓용으로 나오는 게 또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하죠. 아, 그리고 이거 열 때 이 가스 리프트가 상당히 좀 기능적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보면 열 때 일단 되게 무거워요. 랭글러보다 훨씬 무겁고, 그 열면 이게 단계가 있습니다. 얘는 자, 요게 1단계, 그리고 한 번 더 열면 요게 2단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멈추고 싶다고 해도 멈춰지지가 않아요. 2단계까지 지가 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3단계, 이렇게 3단계로 멈춰져요. 중간중간에. 이게 랭글러하고 좀 다릅니다. 랭글러는 이게 없어요. 그래서 경사길에서 이 트렁크를 열 때 이게 활짝 열리는 그런 안 좋은 단점도 있긴 있죠. 근데 이거는 그런 경사길에서 어떤 문이 갑자기 열린다거나 이래서 크게 당황스러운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열고 닫는 게 무겁다. 네, 그렇습니다. 뒤에 범퍼도 이건 modular 범퍼는 아니지만 그래도 스틸 범퍼도 들어가 있어요. 자, 요 위에는 플라스틱이고 여기는 쇠예요. 요거는 그냥 커버예요, 커버. 네, 이게 두 개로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뒤에 트레일러 연결하는 장치 있죠. 그리고 7핀, 4핀 커넥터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얘는 그 트레일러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 브롱코는 3,500파운드 대략, 그러니까 한 1.6톤 정도? 그 정도 견인할 수 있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 차의 지상고는 포드에서 배드랜드의 사스쿼치 패키지가 들어가지 않은 차의 지상고를 정확히 얘기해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 데이터를 갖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죠. 특히 전문가들이 얘기를 할 때 이 차는 실제로 재보면 10.5에서 10.6인치 정도의 그런 지상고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대략 27에서 28cm 정도의 지상고를 갖고 있다라고 보면 틀리지 않고요. 사스쿼치 패키지를 하면 1인치, 그러니까 한 대략 2.5cm가 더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스쿼치 패키지는 30cm 정도 되는 지상고 높이를 갖고 있다고 보면 그렇게 틀리지 않죠. 네. 자, 헬리콥터가 지나가는 관계로 잠깐 설명을 멈췄습니다. 지금 최근에 여기 홍수가 아주 크게 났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고속도로가 다 막혔습니다. 오타와나 토론토가 있는 동부 쪽에서 물류가 밴쿠버 쪽으로 오질 못해요. 밴쿠버 쪽이 고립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비가 대략 뭐 많이 온 데는 한 하루에 이번 기간 동안 한 160ml 정도 오고, 적게 온 기간은 뭐 한 80mm 정도 왔는데 그 정도의 이렇게 홍수가 크게 났어요. 근데 여기는 워낙 비가 안 왔었던 동네이기 때문에 비가 좀 많이 왔을 때 배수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많이 열악합니다. 네, 그쪽으로 후진국이에요. 자, 설명 다시 할게요. 이 사이드미러 위치가 상당히 특이하죠. 보통 사이드미러가 이 도어에 연결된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앞에 후드 쪽에 연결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드미러가 남아있죠. 문짝을 띄더라도. 그래서 랭글러하고 좀 다른, 랭글러는 문짝을 띄면 사이드미러도 없어져서 보통 애프터마켓용 사이드미러를 다시 장착을 하고 이렇게 주행을 해야 되는데요. 왜냐면 사이드미러 없으면 불법이에요, 여기서도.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장점이긴 한데, 자, 제가 문을 열면 사이드미러에 안 붙어있기 때문에 이게 뭐 갑자기 뭐 확 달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아무리 세게 해도 닿진 않아요. <laughs> 이거 아주 설계 잘한 것 같습니다. 나중에 뭐 혹시 남자친구 여자친구 서로 싸워서 차에서 내릴 때 이걸 확 연다거나 이러면 부딪힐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해보긴 하는데 뭐 그럴 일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frameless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문을 닫으면 닫힌 다음에 유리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죠. 이거는 일반 컨버터블 모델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를 SUV다 이렇게 생각 안 하고 soft top 컨버터블이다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열 때 알려드리겠지만 이게 지붕을 열었을 때 개방감이 상당해요. 랭글러에는 중간에 스피커가 달려있는 중간 바가 있는데 이건 없어요. 그래서 1단계만 열게 돼도 상당히 개방감이 좋더라고요. 네, 그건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아무튼 겉모습 이렇게 보여드렸고 뭐 다른 거 없죠. 그리고 이 차는 옵션으로 여기 보통 포드 차에 많이 있는 숫자 패드 있잖아요. 숫자 패드 비밀번호 누르고 문을 열 수 있게 하는 기능, 이게 없어요. 저는 이거 선택 안 했고, 그 대신 keyless entry가 있죠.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되면 여기 누르면 잠기고 열 땐 그냥 이렇게 열면 되는, 네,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자동차의 쿼터 글라스 같은 경우인데 이게 비닐이에요. 좀 이게 주름이 져 있어요. 모든 브롱코가 다 이렇더라고요. 어쩔 수 없나 봐요. 이것도 나중에 개선이 될 거라 보입니다. 평평하게 이렇게 될 수 있는 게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랭글러는 되게 평평하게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리고 현재까지는 어떤 누수 문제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뭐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에 들어가서 또 실내 모양새라든가 실내 어떤 기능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내 탔고요. 주행하면서 실내 설명드릴게요. 어차피 제가 나중에 시승도 한번 다른 차랑 비교를 하든 이거 단독으로 하든 시승하는 부분도 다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은 일단 이 차 소개하는 거에 외부에 의해서 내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계기판은 어떤 브롱코나 이 계기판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계기판은 뭐 물론 이 안에 이제 기능은 옵션에 따라서 들어가는 게 있고 빠지는 게 있지만 뭐 레이아웃이나 기능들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보면 저기 차 옆에 초록색 양쪽 줄이 있잖아요. 그게 여기 보면 차선 이탈 방지 장치, 그거가 표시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저 초록색 불이 켜졌을 때 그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실제 어느 정도 기능을 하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별로 기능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핸들은 이렇게 생겼는데 핸들도 다 똑같아요, 다른 브롱코하고. 그런데 옵션에 따라서 이 오른쪽 부분이 그러니까 뭐 블루투스 기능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른 자세한 그 차의 기능들을 설정하고 표시하는 부분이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빈자리가 하나 있는데 이게 adaptive cruise control이 없어요. 네, 그래서 여기 빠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없고, 그리고 시트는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이거는 가죽 시트를 옵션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앞에 스크린 쪽을 보게 되면 일단 이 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Sway bar disconnect 하는 부분, 앞뒤 락 장치, 미끄럼 방지 장치, 그리고 해저드 스위치고요. 여기 비어 있는 거는 Trail Turn Assist라고, 제가 오토 미션을 샀으면 이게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수동이기 때문에 이게 없어요. 자, 그리고 모니터는 포드에서 새롭게 Sync 4라는 기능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롭게 나온 모니터 사이즈죠. 네, 12인치가 넘는 큰 모니터 사이즈가 구성이 됐고, 이거는 브롱코 옵션 중에 여러 trim level의 하이 패키지 이상을 선택해야 요 모니터 사이즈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360도 카메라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디지털 공조장치 있고 열선 시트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은 없어요. 열선 핸들은 이 하이 패키지보다 한 단계 더 비싼, 최고 그 제일 비싼 패키지죠. 럭스 패키지라고, 그 럭스 패키지를 선택해야 핸들 열선도 들어오고 adaptive cruise control, 뱅앤올룹슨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옵니다. 뭐 앞에 보면 뭐 브롱코라고 써있는 대시보드, 그리고 이제 기어 여기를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 C가 크롤 기능입니다. R이 후진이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행 기능은 6단까지만 있습니다. 리뷰한 사람들이 7단이라고 얘기하는데 7자는 없어요. 이게 이 앞에 레이아웃도 오토 차랑 매뉴얼 차랑 다릅니다. 이 오토 차 같은 경우는 좀 더 공간적으로 수납 공간이 더 넓게 있어요. 그런데 수동차는 오히려 스틱이 여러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니까 그 공간 확보를 위해서 그런지 여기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아주 작게밖에 없습니다. 요건 차이고요. 그리고 요 손잡이는 뭐 수동이나 오토나 똑같이 있고, 그리고 여기 들어가 있는 오렌지 컬러는 이게 배들랜드란 뜻입니다. 배들랜드의 차들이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면 여기 aux 스위치 있죠? 이 aux 스위치는 후드를 열면 운전석 앞쪽에 선이 나와 있습니다. 거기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또 각 포지션별로 AUX에 관련된 전원 라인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저기 C pillar 쪽에도 들어가 있고, 여기 passenger side 쪽에도 들어가 있고, 뒤에 바닥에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 부분은 필요한데 자기가 이 aux 전원을 연결한 곳에 사용되는 그 물건이 어디에 장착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자, 컵 홀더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윈도우 조절 스위치랑 사이드 미러 조절 스위치가 있는데, 랭글러는 instrument panel 쪽에 들어가 있고, 브롱코는 이 센터 glove box 앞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위치적으로 별로예요. 그리고 많이 헷갈립니다. 앞유리 열어야 되는데 뒷유리 열고 뭐 이런 경우가 많아요. 네, glove box 이렇게 돼 있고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뭐 랭글러 사이즈하고 거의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조명 들어오고 다 LED인데 얘는 일반 bulb가 들어가 있죠. 일반 bulb가 아니라 그 퓨즈처럼 생긴 전구예요. 뭔지 아실 거예요. 핸들 조절되는 각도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의 핸들이 조절되는 각도를 보여줍니다. 랭글러보다는 좀 더 tilt되는 그 범위가 더 커요. 그래서 상당히 운전석 포지션을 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랭글러랑 비교하는 영상은 제가 한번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비교할 부분이 많아요. 그리고 시트 포지션 자체는 진짜 편안한 일반 SUV 자동차들과 별반 다를 거 없는, 그런데 좀 더 조절하는 거에 따라서 편안하게도 앉을 수 있고요. 그리고 좀 시야 확보를 위해서 의자를 높였을 때는 약간 착좌감은 불안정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의자 뭔가 이렇게 몸을 살짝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가 상당히 소프트해요. 소프트해서 생긴 거는 뭔가 이렇게 잡아줄 것 같지 않게 생겼는데 앉아보면 몸이 살짝 이제 의자에 파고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살짝 들어서 몸을 지탱해주는 느낌이 딱 들죠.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간 자체가 되게 편안합니다. 의자를 지금 다 뺀 것도 아닌데 제가 또 이제 수동 미션을 몰고 있기 때문에 오토보다는 약간은 좀 앞으로 의자를 당긴 면이 없지 않아 있죠. 그걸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그 넓고 legroom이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뭐 아주 좋습니다. 나중에 뭐 주행 느낌 이런 것들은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자, 이거는 눈부심 방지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이 headroom은 soft top이 훨씬 더 넓고 높습니다. 그래서 머리 위쪽의 개방감은 soft top이 좋아요. hard top이 좀 더 답답하고 실제 수치도 hard top이 훨씬 더 좁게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네, 이제 이게 GOAT 기능이라고 하죠. GOAT가 goes over any terrain일 거예요, 아마. Any terrains. 어느 길이든지 갈 수 있다는 <laughs> 말이죠. 한마디 쉽게 말해서. 하여튼 GOAT 기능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 4WD 차에 들어가 있는 4H, 4L, 2H 다 있는데 4A가 있죠. 네, 4A는 이거는 보통 AWD 차에만 주로 있는 기능인데 이 차에도 있어요. 오프로딩에서 4A를 놓고 주행하면 자동으로 이제 노면의 컨디션에 따라서 얘가 주행 동력 배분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건 나중에 또 제가 사용해보고 여러분들께 어떻게 다가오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ove box는 뭐 이 정도 사이즈예요. 사이즈 이렇게 뭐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작지도 않죠. 이 레버의 길이가 생각보다 많이 길지 않아요. 평균적인 길이라고 할 수도 있고 오히려 좀 짧은 느낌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속하는 느낌은 편하고 쉽고 이런 느낌이 나죠. 그리고 보면 이 차에는 여러 가지 부위에 이렇게 QR코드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QR코드를 찍었을 때 그 부위에 사용하는 기능이라든가 아니면 사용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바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뭔가 나쁘지 않은 거죠. 뭔가 하려고 하는데 그거 찾아보기 힘들잖아요. manual book 가지고 막 몇 페이지에 있는지 찾아봐야 되고 어렵고 한데 그냥 핸드폰으로 QR코드 찍으면 바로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는 뭐 대시보드의 깊이는 랭글러하고 비슷해요. 지금 뭐 마스크가 있어서. 근데 여기에 보면 작은 수납 공간이 있죠. 수납 공간이 있고, 만약에 럭스 패키지를 선택하게 되면 저 앞에 USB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가 들어와 있어요. 근데 이 차는 하이 패키지가 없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카메라라든가 뭐 고프로 액션 카메라 직접 연결할 수 있는 어댑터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맞는 볼트 사이즈로 뭐 일반적으로 다 맞아요. 그래서 꽂으면 여기에 핸드폰 거치대라든가 카메라를 연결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앞에 의자를 상당히 뒤로 뺐어요. 제가 앉는 것보다 훨씬 뒤로 뺐는데 뭐 이 정도의 공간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거를 일반적인 포지션으로 하면 쉽게 제가 앉았던 자리로 가볼게요. 자, 이게 앞에는 제가 운전한 자리 그대로고요. 뒤에 보면 이렇게 딱 사실 좁아요. 이게 뒷자리는 랭글러보다 좁습니다. 의자 자체는 편할지 몰라도 그 의자의 어떤 이 바닥의 기울기라든가 이런 거는 랭글러보다 편한데 공간 자체는 랭글러보다 좁습니다. 어쩔 수 없이 랭글러 5인승보다 그 휠베이스가 짧다라는 게 이 뒷자리에 앉아보면은 확실히 느낄 수 있고, 그 대신 랭글러는 이 운전석이 되게 좁죠. 뭐 랭글러랑 비교해서 이해하시기 쉽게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대신 뒷자리 시트 높이가 살짝 그래도 올라와 있어요. 전반적인 느낌이 올라와 있는데 떼뚱한 느낌은 아니고 의자에 편안히 앉아있는 느낌에서 올라와 있는 거라 편안히 앉을 수 있는 상황에서 앞에 시야가 많이 확보가 됩니다. 지금 이건 헤드레스트를 높였는데 예를 들어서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나오면 일반적으로 운전자 머리에 넘어서 앞부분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런 시인성은 상당히 좋게 확보가 돼 있고, 컵 홀더는 가죽 시트를 선택해야 있습니다. 가죽 시트를 선택하지 않으면 중간에 armrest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돼 있고, 그리고 시트는 6대4로 분할되어 있어요. 그래서 레버를 이렇게 제껴서 하면 등받이 각도도 1단계 그리고 이렇게 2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 시트를 접을 수가 있죠. 시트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돼 있는데, 보면 턱이 이게 높낮이가 일자로 구성되어 있지 않아요. 이 시트도 평평하게 되지는 않고 약간 기울어진 상태로 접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 높낮이의 차이도 대략 한 뭐 10cm 정도의 높낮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차박을 위한 평탄화 작업은 반드시 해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USB 연결 장치 있고, 가정용 전원 110V 연결할 수 있는 파워 아울렛 나와 있고요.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있고, 그 대신 송풍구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도어에 보면 네트로 구성되어 있고 되게 작아요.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마스크랑 음료수 캔 하나 정도 넣네요, 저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 브롱코를 직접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마련해 봤고요. 뭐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네 차는 뭐 왜 이래? 다른 사람 차는 이렇던데 뭐 이런 게 있으시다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거나 이메일 보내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이거 틀렸어 뭐 이런 것도 답변 주세요. 왜냐면 제가 공부를 하는데 아직까지 자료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진 않아요. 아무래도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차다 보니까. 네, 그리고 포드에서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차 수급 문제가 어렵다 보니까 일단 차를 빨리 만들고 내보내자라고 하는 정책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요구에도 답변이 많이 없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 차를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또 계속 브롱코에 관련된 영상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